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 국민행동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입니다. 오늘 영상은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들은 일반 시민들이 그냥 모여있는 어떤 커뮤니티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지금 현재 정부라든지 과거 정부라든지 지금 정치인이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저출산이라고 하면서 외국인들을 무분별하게 유입을 시켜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자꾸 그렇게 하려고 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이 미래가 너무나 이렇게 위험한 그런 상황인 겁니다. 정말 지금 당장 목이 마르다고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이 문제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처리하고 해결하려고 하면 풀타임 활동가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 그동안에는 그냥 순수 자발적인 사람들이 시간이 내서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활동하다 보니까 이 일의 연속성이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풀타임 활동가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간에 풀타임 활동가를 선임해서 일을 합시다 이렇게 돼서 여기에 계좌번호가 있는데 매달 본인의 스마트폰 가지고 계시면 자동이체를 통해서 이렇게 후원을 하실 수 있는데, 단돈 1,000원이든 2,000원이든 얼마가 됐건 간에 꾸준히 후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일이 기자회견이 됐건 어떤 정치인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나 대신에 누군가 가서 일들을 해줘야 하니까 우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가 차비라도 들여서 가겠다, 갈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으로 후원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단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예전에 이제 부천 부평역에서 이제 캠페인을 했던 부분인데, 이민의 방법으로 악용되는 인도적 체류허가 엄격하게 관리하라. 이렇게 한국인 살해 협박범 당장 추방하라. 영주권 가진 외국인의 지방선거 투표권 당장 폐지하라. 이렇게 외쳤고, 정치인의 잘못된 외국인 우대 정책, 외국인과 한국인이 전쟁 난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으로 인해 국민의 일자리와 임금이 침탈당하지 않도록 해라. 외국인으로 채워가는 인구 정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의 인구를 늘릴 방안을 강구해라. 외국인 복지 중단하고 자국민 복지 해결하라. 사람이 아니라 국민이 먼저다. 외국인이 아니라 국민이 먼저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11월 26일에는 지금 윤석열 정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민청 설립을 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반대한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외국인이 아니라 한국인이다. 이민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지금 저출산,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외국인을 들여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지금 정치인들이나 뭐 공무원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들은 외국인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국민 자체가 그 어떤 외국인들보다, 전 세계 그 어떤 뛰어난 나라보다 우리 대한민국이 위대하고 우리 국민들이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어디서 굳이 그 수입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발적인 우리 시민들만의 그런 노력으로는 너무나 힘들고 풀타임 활동가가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많은 금액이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 여유가 되는 대로 단돈 1,000원이든 2,000원이든 반드시 단 한 명도 빠짐없이 동참해 주셔서 우리 풀타임 활동가가 나 대신 열심히 활동을 해서 지금보다는 좀 더 나은 결과물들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